와, 진짜 소름 끼쳤어. 안녕하세요. 쓸데없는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거울을 보면 신기하게도 자신의 얼굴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오늘 쓸데없게 먹어볼 음식은 바로 이 붕어싸만코입니다. 저는 아이스크림 먹으면 무조건 이 붕어싸만코를 먹거든요. 되게 그 과자랑 안에 있는 그런 아이스크림들이 되게 맛있단 말이죠. 제가 생각하기에 이런 생선 모양의 아이스크림은 붕어싸만코가 되게 유일한 것 같아요. 오늘은 이 붕어싸만코를 쓸데없게 먹어볼 건데요. 어떻게 먹어볼 거냐면, 어쨌든 이 붕어싸만코도 붕어잖아요. 붕어는 생선이니까 회 떠서 한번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 붕어싸만코를 회를 뜨기 위해서 이렇게 도마도 준비해 주고요. 썰어야 되니까 이렇게 칼도 준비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이 붕어싸만코를 까주도록 할게요. 붕어싸만코를 이렇게 넣고, 진짜 회 생선 같지 않아요? 딱 모양이? 모양이 너무 생선 같아요. 장갑을 껴주고 진짜 회 썰듯이. 일단 회 좋아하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이 지느러미 있잖아요. 이 지느러미 또 따로 썰어줘야 돼. 지느러미는 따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따로 썰어주고, 왜냐면 이 지느러미가 또 별미거든요. 제가 먹으면 지느러미가 약간 되게 꼬독꼬독하면서 되게 씹히는 맛이 좋거든요. 뭔가 회 하면 또 이게 또 사선으로 써야 돼요. 사선으로. 자, 이렇게 한 점, 두 점. 솔직히 얇게 쓸고 싶은데 이게 진짜 붕어가 아니다 보니까 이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세 점 찔러 썰었고요. 꼬리하고 몸통까지. 자, 이렇게 붕어를 썰어봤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붕어 싸만코 썰어서 이렇게 먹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저도 어디서 많이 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먹는 건 솔직히 식상해요. 솔직히 그럼 왜 봐 이거. 이렇게 썰어서 먹으면 어차피 똑같잖아요. 예, 굳이 볼 필요 없죠. 그래서 저는 더 쓸데없게 먹기 위해서 회는 뭐에 찍어 먹어요? 초장이죠. <laughs> 그래서 저는 이 썰어놓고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초장에 찍어 먹을 겁니다. <laughs> 짜잔. 여러분의 그 끔찍한 상상이 맞습니다. 놀랍게도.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붕어의 회를, 붕어 싸만코 회를 제대로 즐겨볼까 합니다. 포크도 준비해서 포크로 한번 초장에 찍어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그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 돼요. 아, 이거는 회다. 이건 붕어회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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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그러면 못 먹거든요. 초장에 찍어서. 와우. 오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초장에 이렇게 찍어서 먹어주도록 할게요. <laughs> 내 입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진짜 웃기네. 붕어 입이죠. 이것도 초장에 찍어서 살짝만 찍을게요. 원래 저는 회를 초장에 살짝 찍... <laughs> 왜 이렇게 말을 더듬어. 저는 원래 회를 초장에 살짝 찍어 먹는 걸 좋아하긴 합니다. <laughs> 이 과자의 그런 푹신푹신함과 그리고 아이스크림의 그런 부드러움, 그리고 이 팥의 약간 달달함도 느껴지면서 갑자기 마지막에 갑자기 이상한 쏘는 그런 새콤함, 초장의 새콤함. 와, 신기한 경험이에요. 진짜 처음 먹어보는 그런 맛, 진짜 이 세상에 없는 맛. <laughs> 붕어싸만코 만든 분들도 이렇게 먹을 줄은 상상도 못했을 거야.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계속 먹다 보니까 그렇게 나쁘진 않아. 그래서 중요한 건 그렇게 그냥 한 입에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찍어서. 진짜 웃음이 나오는 맛입니다. 행복해지는데요, 되게. <laughs> 웃고 싶을 때 붕어싸만코 썰어가지고 초장에 찍어 드세요. 저절로 웃음이 납니다. 웃을 일이 없다. 거짓말이에요. 이렇게 먹으면 웃음이 나와요. <laughs> 붕어회가 맛있네. 제철인가? 먹어주도록 할게요. 소름 진짜 리얼로 소름 끼쳐. 와, 진짜 소름 끼쳐서 봐. 털 선 거 보여요 혹시? 와, 진짜 소름 끼쳤어. 내 혀도 아는 거지. 내 몸도 아는 거지. 이런 맛을 처음 먹는다는 거. 이걸 왜 먹냐 이런 반응을 하는 것 같아. 조금 어색하다 뿐이지, 막 원래 친해지려면은 뭐든지 오래 걸리잖아요. 바로 친해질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처음 경험하면서 친해지는 거죠. <clears throat> 서로 알아. <coughs> 아, 거짓말하니까 기침이 나오네. 또 먹어주도록 할게요. 또 소름 돋았어. 마지막 한 점입니다. 맛있다, 맛있다. 예. 오늘은 이렇게 붕어싸만코를 회를 떠서 초장에 찍어 먹었는데요. 솔직히 여러분들께서도 그냥 붕어싸만코 칼로 썰어 먹었으면 되게 인정 안 했을 거예요. 똑같은 거 안에 약간 이렇게 생각하셨을 텐데, 솔직히 회를 썰었으면 회 그냥 먹습니까? 초장에 찍어 먹죠. <laughs> 그래서 저는 오늘 초장까지 한번 찍어 먹어봤습니다. 근데 이렇게 먹어보니까 진짜 완전 먹어본 적이 없는 새로운 맛이었어요. 와, 진짜 이거는 신세계였어요. 신세계. 맛의 향연, 막 새콤함, 달콤함, 막 푹신함, 부드러움, 막 입안에서 막 그 안 맞는 것들이 막 싸우는 느낌, <laughs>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. 저 개인적으로는 진짜 죽을 때까지 생각날 그런 맛이었습니다. 오늘도 쓸데없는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쓸데없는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